안녕하십니까. 저는 유니콘티비의 러치입니다. 오늘은 HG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프레임 플라이트 유닛 박스를 오픈해가지고 안에 구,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에이원 러너랑 에이투 러너입니다. 에이투 러너에는 다리에 들어가는 관절들이랑 팔에 들어가는 관절들이 곱하기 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편선이랑 주먹선, 그 다음에 스커트랑 고관절, 고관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디원 러너로 넘어갑니다. 디원 러너에는 다리에 들어가는 것 위주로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디투 러너입니다. 디투 러너에는 머리에 들어가는 거랑 어깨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뒷 스커트랑 앞 스커트, 그 다음에 빔사벨, 그 다음에 쉴드랑 칼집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F 러너입니다. F 러너에는 백팩에 들어가는 거랑 가슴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빔 라이플이랑 플라이트 유닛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쉴드 앞부분이랑 쉴드 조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G 러너입니다. G 러너에는 얼굴에 들어가는 거랑 어깨 뒤에 들어가는 덕트 부분, 그 다음에 백팩에 들어가는 조인트랑 플라이트 유닛에 들어가는 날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H 러너입니다. H 러너에는 바쿠 헤드 부분이랑 허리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플라이트 유닛의 버니어 부분, 그 다음에 가베라 슬레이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빔 사벨 두 종류가 들어갑니다. 긴 거는 에스비 나인을 사용하고 짧은 거는 에스비 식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폴리탭을 피씨 공공일 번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스티커가 두 종류 들어갑니다. 하나는 건식 데칼이고 하나는 호일실이 들어갑니다. 그럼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